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아청소년과 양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아청소년과 나재윤입니다. 제가 외래에서 이제 고혈압 환자들을, 소아청소년 고혈압 환자를 보다 보면은 아무래도 비만인 환자들이 많이 오게 되는데, 이렇게 오늘 양승 교수님을 모시고 소아 비만에 대해서 조금 궁금증에 대해서 여쭤보고자 합니다. 비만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과체중을 얘기를 하는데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게 어떻게 중요한 건지 간단하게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는지요?
비만이 예전에는 이제 병이라고 하진 않았죠. 한 10년 전부터 이제 비만은 이제 병이다라는 그런 인식이 생겼고요. 왜냐하면 비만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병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개는 뭐 대사질환, 우리가 보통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뭐 고지혈증이라든지 아니면 당뇨라든지, 그리고 심혈관 질환, 근골격계 질환, 뭐 최근에는 암의 원인도 비만이다, 이렇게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그냥 살 빼라 이렇게 말을 하지만 이제는 적극적으로 치료의 방법 그리고 교육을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여러 가지 다이어트 방법이 있는데 혹시 어떤 방법을 추천하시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나와 있는 그런 다이어트라고 하는 거는 사실 소아 영역에서는 아직은 좀 쉽게 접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대개 지금까지 나온 건 대개 성인들 대상으로 한 그런 방법들입니다. 우리 몸에는 꼭 필요한 그 포도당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는 그 포도당이라는 걸 이용하는 뇌라든지 이런 중요한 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 굶는 거 문제가 되는 부분이 바로 이제 그런 포도당 공급. 그래서 우리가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처음에는 간에 저장된 뭐 글라이코겐이라는 그런 거를 분해해서 일시적으로 포도당을 공급하고, 또 두 번째로는 근육을 분해해서, 그래서 세 번째로는 지방을 분해해서 이렇게 포도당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이 굶게 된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근육, 지방을 다 분해해서 쓰게 되는데 이게 몸에 많이 무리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굶지 않고 끼니를 다 거르지 않고 그대로 먹고 전체적인 양을 줄이는 것을 특히 소아에서는 그렇게 교육을 하는 편이고요. 저탄 고지, 이렇게 극단적인 식이요법을 권장해 본 적이 있는데 그것도 일시적인 효과가 있지 그것이 지속적으로 계속 체중을 유지하는 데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걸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아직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처방을 하는 약제를 통해서 이제 비만을 조절하는 방법도 있을 텐데 혹시 어떤 약물을 사용할 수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 현재 소아에서 쓸 수 있는 거는 하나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이제 제니칼이라고 하는 약인데 지방을 소화를 안 시키고 그대로 그냥 장을 통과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고기 같은 거 먹을 때 좀 먹으면 지방이 흡수가 안 되니까 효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소아에서는 아직 16세가 넘어야지 쓸 수 있는 약으로 되어 있고, 또 장기간 이걸 무분별하게 복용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 지방이 꼭 필요한 그런 지용성 비타민이라든지 이런 비타민 D, E, 베타카로틴 이런 지용성 비타민도 흡수가 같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이제 또 다른 영양 결핍이 생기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 약물들도 장기간 복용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에는 식이요법, 운동요법 그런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전공의 시절에 한 20kg 가까이 감량을 했다가 한 6개월 만에 다시 또 원래 체중으로 돌아오는 요요 현상을 경험을 했었는데, 주변에도 굉장히 많은 요요 현상을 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요요 현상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혹시 알려주실 수 있는지요?
예, 안타깝지만 요요는 못 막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장기적으로는 적절한 식이요법, 그 다음에 꾸준한 운동요법, 그것이 동시에 지속되어야만 요요를 최대한 막을 수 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글쎄 요요를 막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면 정말 획기적인 것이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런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이 아쉽네요. 아무튼 이렇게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면서 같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그렇다면은 일반적으로 집에서 이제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식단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소아에서는 대개는 식이 조절, 그다음 운동요법. 기본 원칙은 전문가를 자주 만나는 것. 자주 만나는 걸 3개월 동안 1주 간격으로 만나라 이렇게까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런 비만 관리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쭉 보았을 때 실제적으로 그러면 아이들이 어떻게 쉽게 할 수 있을까? 그것들을 몇 가지 뽑았거든요. 그래서 체중 일지라는 걸 제가 만들었습니다. 한 달 체중 일지를 보면 매일매일 체중을 저녁 식사 전에 잽니다. 그래서 그걸 매일 기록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록하고 첫 번째로 관리하는 거는 전날 체중과 항상 비교해서 전날 체중보다 늘면 그날 저녁은 좀 줄여 먹자. 그걸 잘 했느냐. 그 첫 번째 원칙. 두 번째, 간식을 줄이는데 간식은 대개 칼로리를 따졌을 때 50칼로리. 그거 잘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50칼로리 하면 귤 중간 크기 하나예요. 그리고 바나나 반쪽, 사과 반쪽, 요 정도 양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면 저지방우유 한 잔. 요 정도의 간식을 아침과 점심 사이, 또 점심 저녁 사이에는 가능한데 저녁 이후에는 먹지 마라. 이것이 간식 조절. 그게 두 번째. 세 번째로는 저녁 8시 후에는 될 수 있으면 먹지 마라. 이게 야식 조절인데요. 전혀 필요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세 번째. 네 번째가 유산소 운동을 하루에 30분 이상 했는가. 그 네 가지를 체중 일지를 기록하는 겁니다. 그래서 잘했으면 동그라미, 못했으면 X, 자기가 봐서 애매하면 세모. 이렇게 해서 한 달 동안 이제 체중 일지를 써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거를 다시 피드백을 받고 어느 부분이 안 됐는지 그 부분을 이제 체크해 가는데, 실제적으로 제가 <laughs> 이렇게 소아 애들을 위해서 만든 체중 일지긴 한데 저랑 같이 일하는 간호사라든지 아니면 그걸 보고서 좋겠다 싶어서 하는 다른 선생님들도 그 체중 일지대로 했더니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상당히 많이 하고요. 우리가 습관을 들이는데 어떤 습관이든지 보통 뭐 66일 뭐 이렇게 보통 평균적으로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2달 정도는 같이 부모랑 보통 같이 하는 걸 제가 권장을 많이 합니다.
또 이참에 체중일지를 하나 받아서 조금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이거든요. 비만이 유전이 되나요?
비만이 유전이 되는 경우가 아주 드물게 있죠. 식습관을 부모를 닮거든요. 그리고 그 생활의 패턴, 움직이는 패턴을 부모를 닮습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비만한 경우에 그것을 닮는 경우가 많아서 우리가 유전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실제는 유전이라기보다는 어떤 생활 방식을 그대로 물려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대물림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즉 부모님이 먹는 식습관을 이제 아기들이 그대로 따라 먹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름진 음식을 많이 즐겨하는 가정의 경우에는 비만이 그만큼 많이 생길 수 있다라는 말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보호자분들, 부모님들께 혹시 교수님께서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비만은 생기기는 쉬운데 빼는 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온 가족이 같이 부모님들이 정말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야 되고, 집에서는 조금이라도 잘하면 칭찬을 많이 해주십시오. 그러면 아이들이 그것을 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무분별하게 그냥 인터넷을 보고 뭐 식이조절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비만하다고 생각되면 전문가를 찾아서 정확하게 어떤 상태인지를 진단을 받으시고, 정말 그리고 인내심이 필요한데요. 그 아이들이 아, 내가 정말 살을 빼야 되겠구나, 이게 좀 문제가 있구나, 그걸 느끼는데 평균 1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립니까? 그래서 부모님들이 열심히 같이 도와주셔야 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그 비만한 체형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꼭 교수님께 와서 이렇게 상담받고 꾸준하게 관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코로나 생기고 나서 정말 비만이 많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픈데요. 지금부터라도 비만에 정말 관심을 가지고 소아들을 잘 관리했으면, 자녀들을 잘 관리했으면 그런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